뭔 소리야?
야, 깨어나 위치 찍어라. 그쪽으로 간다.
아야야. 전 들었어요. 전 들었어요.
오늘 대사 따라한다고 들어서 이제
누구 서장이랑
내가 임마! 너그 서장이랑 임마!
유아인 어이가 없네라.
어이가 없네.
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
야, 너 좋아하면 안 되냐?
당황하지 않을까요? 왜 그러냐고 갑자기. 아니면은 받아쳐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애들이 욕하거나 전화 끊을 것 같아요.
여보세요?
준호야, 너 혹시 지금 물 같은 거 하나 있어?
어. 왜?
아, 일단 먹어봐.
어, 마셨어.
준호야, 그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.
어. 그래?
뭔 소리야? 뭔 소리야?
와, 이거 전화 언제까지 한 거지?
받아. 받으라고.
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
뭣이 중헌디?
똥 싸면서 친구들한테 얼마나 좋아.
전화한 적 없어요.
여보세요?
너 지금 수업하고 있다 그랬지? 수업이나 잘하세요.
그 계집.
제가 말했죠? 끊긴다고.
여보세요?
질량의 크기는 부피와 비례한다. 제비꽃같이 그 조그마한 그 계집애가 꽃잎같이 하늘거리는 그 계집.
다시 전화 왔는데 받아볼까요? 여보세요?
야.
어?
다시 말해봐.
수업이나 잘하시라고요.
야! 어디 또 이상한 걸 들어와가지고.
사실 내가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 있거든? 유튜브로 네가 나갈 거야.
어? 왜 그러? 야, 미쳤어?
빨리 인사 한번 해줘.
잠깐만. 안녕하세요.
아, 근데 진짜 이 정도면은 친구 아닌 거야. 이 정도 전화 안 받으면 문제가 있어. 어떤 과거를 살았길래 친구가 전화를 해도 이렇게 받질 않니, 얘들아.
여보세요?
여보세요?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.
빨려나 뭐야? 니 뭐하냐?
맷돌에 손잡이가 빠지면
아, 싸발. 왜 이래? 어이없네?
다시 한번 전화해봐요.
놀랍지도 않아 이제. 좀 약간 소문이 났나 봐 애들끼리. 약간 지금 김태형한테 전화를 받으면 이상한 개소리를 지껄인다. 받으면 안 된다.
넌 내게 모욕감을 줬어.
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. 네, 감사합니다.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.
왜?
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.
여보세요? 그래. 뭐하니?
똥 싸고 있는데 왜?
아, 똥 싸고 있어?
아, 왜? 시간 빨리 말해, 왜?
아니, 똥 잘 나오냐고. 그냥.
3일 만에 똥 싸는 거야. 변비 걸렸을까 봐.
맞아? 자, 넌 다 계획이 있구나, 진짜. 태호아, 진짜 너의 똥 계획은 야무지네.
아, 고맙다. 근데 똥 가지고 칭찬받고 싶지 않아. 나한테 안 나와. 빨리 말해. 왜 그래?
내가 왕이 될 상인가?
아니, 똥 들어갔잖아, 이게.
언어를 바꿔서 해볼래?
마음에 드는 이름을 골라봐. 자, 재밌게 해봐.
묵고 더블로 가.
뭐 하는 거야, 이게?
이거 유튜브 컨텐츠 촬영하는 건데.
안 찍고 있잖아.
찍고 있어.
진짜?
어, 너 목소리 나가.
다시 해, 다시 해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저랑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하실래요?
아니, 저 괜찮아요.
아니, 왜 거절하세요?
비는요?
죄송합니다. 아, 쪽팔려.
<laughs> 이거.
아, 원래 이게 아닌데. 원래 나 같은 경우는 또 여자를 꼬시는 이제 카사노바적인 부분이 있다 보니까 원래 이런 멘트 아니면 다 받아주는 편인데. 여보세요?
아,
주영아, 오빠랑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할래?
그거 말하려고 전화한 거야?
아, 왜 반응이 그래요?
사랑해, 사랑해.
너가 짱이지, 주영아. 사랑한다, 정말로.
나도야.
주영이 끼가 많아.
오빠 있잖아.
응.
키스란 건 말이야.
키스라는 거는 말이야.
입술이 딱 붙잖아. 그럼 오빠 혀, 그 언니 혀 자연스럽게 들어온다고?
어?
스르르 들어오는 거야.
술 마셨냐?
<laughs> 뱀처럼 알지? 스네이크, 스네이크.
술 마셨. 아니, 뭐 하고 싶다고 말을 해.
<laughs> 뭔 소리야?
태어나, 키스를 해봤니? 너 아니지?
여보세요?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, 성우가.
왜?
유튜브 촬영 같은 걸 하고 있거든?
아, 그래? 여자야?
안녕하세요.
오, 진짜 여자야?
<laughs>
야, 태호야, 위치 찍어라. 그쪽으로 간다.
아, 야, 임마, 야.
저기 성욱 씨, 혹시 음료수 같은 거 있어요?
있죠?
그거 한 번만 마셔줄래요?
네, 말했어요.
그거 마시면 저희 사귀는 거예요.
어? 지금 갈게요.
야, 얘는 또 너무 too much야, 얘는. 중간이 없어. 아, 뭔가 좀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. 영화 명대사가 생각보다 어렵네요. 이게 자연스럽게 치기가.
이렇게 전화 안 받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.
특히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예쁘게 봐주시고 저희 인스타 한번 놀러와서 구독과 좋아요. 네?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!
안녕.
이태원 클라쓰.
나 그것도 전문이긴 한데 제 꿈은 경찰이었어요.
이태원 클라쓰 뭐야?
아.
하지만 순간의 활을
전과자는 경찰이 못 된다네요.
이해하고 안 입었습니다.
경찰은 법을 수호하는 직업이니까.
누구보다 깨끗하고 떳떳해야 되니까.
그게 내가 꿈꾸고 전교했던 경찰이니까!
그게 꿈꾸고 전교했던 경찰이니까. 근데 당신 광수야? 그거 한번 할걸. 그것도 전문인데.